<laughs> 와! 우와, 쟤 뭐야?
쫄보구만 아주.
이렇게 내쫓아가지고 우주에 그렇게 우리를 죽이듯이 버리면 그건
그지?
나
너무한 거 아니니?
이거 신고해야 돼, 진짜
깜짝 놀랐어.
그니까 신고해야 돼 이거는.
신고감이야.
나 그렇게 버렸을 줄은 몰랐네.
<laughs>
그니까.
야, 이번에 우리 성공해보자고. 아, 해고 당할 순 없잖아.
오케이, 오케이. 아, 야. 야, 인턴 탈출하자.
음.
정직원 돼보자고.
아, 그래, 그래. 야, 인턴 탈출해야지.
그래, 야, 정규직으로 우리 승진하자.
그니까.
아니, 괴물 공격할 수 있는 템 같은 거 없어? 너무 무방비야, 우리.
어, 그러게?
야, 소리 뭐야? 기다려, 잠깐.
오!
오케이.
어! 여기 뭐 있어요.
어디야? 오케이.
후레쉬?
죽었어요.
후레쉬야, 혹시?
어, 어, 어,
어! 오씨, 뭐야? 아, 지콩만하네.
어.
여기 올라가 볼까? 아닌가?
나 이거 후레쉬는 안 팔고 싶은데.
아, 나 못 올라가. 나 이거 갖다 놓고 올게.
아,
아.
얘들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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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 갔어? 일로 갔나? 얘들아. 여기 있나? 얘들아. 얘들아. 어? 우와, 뭐야, 이거. 어. 얘들아. <laughs> 아유, 호두야, 어딨어, 이 바보야. <laughs> 소리는 어쩌다가 익사를 했지?
일로?
어, 가보자.
제리 찾아야 돼.
응.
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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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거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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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어, 야, 믿어! 어머! <laughs> 믿어라! 믿어라! 어떡해, 나를 좀. 나 어떡하지? 아, 잠깐만.
좀 밑에 내려갔어? 아, 오케이.
<laughs>
아니, 왜 죽은 겨, 쟤는 또?
<laughs>
여긴 아무것도 없다, 그지? 호다 그거밖에 없다.
어, 야, 무조건 저거밖에 없어.
사짜맵이랑.
그리고 다 저쪽 가면 그냥 다 물바다야.
그니까, 아, 쟤 익사하는 거 아니?
응.
이 주특기가 익사잖아.
왜 죽은 거야?
<laughs> 이거 얘, 야,
어머, 어머, 이거 봐.
어?
<laughs>
이거 봐.
<laughs>
역시. 어? 열쇠다.
어?
어디?
여기. 나 주웠어, 열쇠.
어. 어, 야, 귀여워. 열쇠 집는 거 귀여워.
아, 열쇠 왕크네. <laughs>
어, 야, 여기 왜 이렇게 밝고 넓어?
자,
뭐 하는데요?
어, 그러게?
야, 넓다.
어, 열쇠, 어, 선물 상자.
야, 야, 여기 선물 있다.
선물 상자다.
선물 있다.
어, 열어봐.
짜잔. 어, 야, 주워.
또 안 간 데가 있나?
이 길은 뭐지?
아, 아씨.
왜?
어, 죽을 뻔. 여기 죽는 거 아니야? 떨어지면?
어?
응?
<laughs> 어?
<laughs>
이거 아니야? 아, 아니네?
또 어딨어?
여기. 여기 아니야? 어, 제리야.
아! 아! 호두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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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퀴벌레!
어?
바퀴벌레! 바퀴벌레! 아! 거미! 거미!
거미!
와, 제리야! 와, 제리야, 어떡해! 나 어떡해!
호두야, 어떡해! 호두 어딨어?
제리야, 어떡해? 어딨어, 어딨어?
나 거미 뒤에.
어? 어?
내 앞에 거미 있어.
여기다, 여기다.
야, 저기 거미.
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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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?
아이씨.
내려가, 내려가, 내려가.
호두야, 바퀴벌레 어디 갔어?
몰라, 못 봤어, 못 봤어. 야, 받아, 받아.
아, 호두야, 호두야. 호두야, 나 얼굴.
야, 뭐야, 쟤 또 뭐야, 쟤 또 뭐야.
호두, 나 떼줘. 호두, 나 떼줘.
어떡해, 나 어떡해. 야, 뭐야, 쟤 또 뭐야, 쟤 또 뭐야. 어떡해, 나 어떡해. 어떡해. 어떡해.
제리야, 왔어?
야, 너 마지막에 그냥 체념했지, 병 만나고.
아니, 얘들아 있잖아.
어.
그 함선에서 열어줘야 된다는 거 있었잖아.
맞아, 터미널, 여기서.
아니, 그러면 그거는 누군가가 여기 있어야 된다는 건데.
내가 여기 있을게.
<laughs>
만티코일.
왜 아무도 대답을 안 해?
아니, 이거 보면은 몬스터를 분석할 수가 있어. 밖으로 데리고 나가거나 그냥 때려잡으래.
응.
어떻게 해요?
왜 때리는 게 있냐고.
그러니까 이거 때리는 키가 없잖아.
때려요. 잠깐만, 나 설정에서 좀 봐볼게.
야, 나 이 키는 발견했어, 얘들아. 이거 봐.
뭐야? <laughs> 아이씨, 뭐해?
뭐야, 뭐야?
<laughs> 갑자기 춤추고 있어.
<laughs> 댄스 키는 발견했어. 야, 스토어 하니까 살 수가 있네, 얘들아.
응. 무기 이런 거?
아이템 살 수 있어. 철제삽 막 이런 거 살 수 있네.
아, 돈 있어, 우리?
우리 12원.
얼마야, 걔네들?
철제삽 30원.
<laughs> 얘 택도 없네.
응. 댄스 이어 받으라고 하는 거임?
<laughs>
Yes.
이렇게 추다가 You,
<laughs> 너. <laughs> 너.
you. <laughs>
<laughs> 야, 어떡해, 이제 지금 춤출 때가 아니야, 근데 얘들아. 야, 괴물 소리 들려.
오씨.
와, 씨. 와, 씨. 와, 씨.
아, 나야, 나야, 얘들아!
야, 어떡해, 저거.
아, 죽었다.
응, 오케이, 오케이.
야, 제리 어떡해. 야, 아니야.
죽었어. 버려야 돼, 이미.
제리 죽었다고? 아니야, 제리 목소리 들렸어, 나.
어, 죽은 거 아니야?
죽었어.
몰라.
방송 봐, 얘들아. 죽었어.
어, 씨!
야, 씨. 쟤 또 뭐야? 쟤 또 뭐야?
아이고.
뭐야, 이거? 진짜 이상하게 생겼다.
아, 죽었다. 아, 너무 쿵쿵거리신다.
어디야, 길이?
아!
와, 씨, 와, 씨. 와! 와, 이거 뭐야, 씨, 와. 길 뭐야, 길 어디야, 길 어디야, 길 어디야. 와, 씨. 와, 씨. 와, 씨.
호두야, 지뢰를 유인해.
와, 씨, 막혔어, 이씨.
<laughs>
와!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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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쟤 뭐야?
쫄보구만, 아주. 야, 둘이 싸우는겨? 뭐야?
얘들아, 그냥 죽을까?
아, 안 돼, 안 돼.
뭐라도 줘봐.
<laughs> 아.
그치, 지금 밤 너무 늦었나 봐.
어씨.
와, 씨, 와, 씨, 와, 씨, 와, 씨, 와, 아파, 아파, 아파.
어, 뭐야? 어,
뛰지도 못해. 와. 아이씨, 야, 넌 또 뭐야, 너.
야, 불 젓는 거 봐.
아유, 씨.
아이고.
야, 씨.
어, 갑자기 안 좋다? 일식이야 또?
야, 일식이야.
아, 그러네.
어,
일식이네. 야, 이런 날에 엄청 세지 않냐?
겉핥기만 하고 나와야 돼.
그래야 될 것 같아. 삽도 없으니까. 어!
어, 야, 뭐야?
어!
야, 뭐. 야야야, 걔한테는 소리 내면 안 된다, 얘들아. 걔한테 소리 내면 안 되고.
어.
열어줘! 열어줘! 아, 열어줘!
응?
열어줘! <laughs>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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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
<laughs> 그게 앉아서 말을 하면 안 된대.
아, 시체 다 챙겼어, 근데, 민돌이.
열어달라 했는데.
얘들아.
<laughs> 아니, 문 닫아버려가지고 나 문 앞에서.
<laughs>
<laughs> 야.
열어줘, 열어줘, 열어줘.
야, 아니, 아무 얘기도 안 하길래 죽은 줄 알았어.
아, 말하지 말랬잖아, 호두가.
그러니까, 야, 말하지 말라고 했는데, 얘들아 말하지 말라는데 갑자기 우주선 안으로 친절하게 들어오시더라고.
아니, 우주선 안까지 들어올 줄 몰랐다, 진짜.
나도 그래서 우주선 안에서 얘들아 말하지 마 했는데 바로 그 말하지 말고 하자마자 죽어버렸어.
얘들아, 이쪽, 이쪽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뭘 이쪽이야! 뭘 이쪽이야!
아! 늦었다. 민돌이랑 헤어졌다. 얘들아, 미안해. 난 갈게. 나는 돈을 벌게, 얘들아.
어떡해, 우리 어떡해. 야, 재리 죽은 듯, 야, 재리 죽은 듯.
야, 제리 비명이야.
아직 안 죽었어, 아직 안 죽었어, 아직 안 죽었어. 야, 뭐야!
야, 너 뭐야?
어. <laughs>
제리야,
아, 민돌아.
어딨어?
여기, 여기, 여기. 민돌아, 어디야?
어디?
아이고, 벌레 온다.
밑, 어딨어? 제리야, 제리 어딨어? 제리야, 어딨어?
얘들아, 미안해. 난 갈게.
무서워요. 아씨, 응? <laughs> 오잉? 응?
그래서 벌레한테 쫓기면서도 애타게 기다렸다고.
빨리, 빨리.
어? 어?
제리야,
민돌아!
제리야, 어딨어?
민돌아! 어디서 들리는 거야, 이 목소리?
어딨어?
어? 어디, 어디?
여기, 제리.
어! <laughs> 민돌아!
저기야. 야, 나 저 뒷문으로 나왔어.
아, 야, 잘했다, 야. 그 와중에 잘 챙겨 나왔네.
어, 야무지게.
야, 나 무슨 천국에서 들리는 줄 알았어.
어, 야, 나도.
<laughs> 어, 뭐야.
뭐야?
오! 야, 쩌는데?
<laughs> 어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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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
아, 야, 어!
야, 데미지 주나봐, 우리끼리 해도.
아, 그니까 너네 둘 다 무기네, 그거.
어! 야, 이거 데미지 개많이 들어가서 나 지금 빨개.
그러네.
아이씨. 씨.
괜찮겠다.
<laughs> 어, 야, 얘들아, 앞에, 앞에.
이 미친놈 아니야, 이거. 와, 야, 얘 너무 무섭잖아!
<laughs>
야, 야, 때려, 야, 때려. 스캔.
야!
야, 얘한테 등 보이면 안 될 것 같아, 뭔가.
어, 그지? 내가 방금 뒤돌자마자 이만큼 온 거거든?
어, 야, 그러네. 쳐다보네. 우리 쪽으로.
야, 씨. 아니, 나갔다 올까?
그런 생각이야.
나갔다 오면 없지 않을까?
어?
쟤 어디 가?
<laughs>
들어가 볼까? 가보자.
응.
야, 너희들 다 나가면 내가 어떻게 나가냐고.
아하, 살아있었네, 다행이다. 야, 이거 어떡해?
야, 쟤 뭐하냐?
죽지도 않고? 계속 때려봐, 둘이서 서로.
아, 야, 뒤에도 있어.
아!
야, 얘들아, 뒤에도 있어. 어떡해.
어, 야, 뭐야, 두 마리야!
야, 그러니까 두 마리라고.
얘네를 다른 데로 유인하고 좀 거리를 둔 다음에 나가야 될 것 같은데?
보면 안 되지. 뒤돌아, 다 뒤돌아. 뒤돌아. 오케이.
아씨, 미쳐버리겠다. 하나, 둘, 셋.
하나, 둘, 셋. 우와! 우와!
우와.
야, 다시 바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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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꿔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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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뒤돌아, 뒤돌아, 뒤돌아. 점프, 점프, 점프.
야, 나.
점프, 점프, 재리 점프.
어?
야, 재리 죽었나 보다.
아씨.
야, 하나, 둘, 셋, 나가!
아, 민들아.
어이씨.
아.
어머, 얘들아, 언니, 내가 나가자 했잖아! 다시 들어가는 건 미친 거다. 그냥 돌아간다.
어떡해, 호두.
함선 어딨어, 함선. 너무 늦게 나와버렸어.
완전
<laughs>
오케이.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다음 주에 다시 올게요.
후요.
안녕, 안녕.
안녕.